안녕하세요. 오늘은 노안 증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초기 노안 증상이 나타날 때 평소보다 이렇게 가까운 거리를 볼 때 잘 안 보이게 되고, 이렇게 자꾸 멀게 보시게 된다든지 휴대폰 자체를, 아니면 어두운 환경에서 갔을 때 평소보다 침침하게 보인다든지 그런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책이나 서류를 읽을 때 자꾸 눈을 찡그리거나 그렇게 찌푸리는 음, 증상이 반복된다고 생각된다면 그것은 초기 증, 초기 노안 증상일 수 있습니다. 물론 노안이, 초기 노안이 오셨을 때 무조건 뭐 돋보기를 쓰거나 다초점 렌즈를 쓰거나 바로 그렇게 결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본인이 불편한 그 상황에 맞도록 그거를 생각을 해보시고 전문가 상담을 하신 다음에 자기 목적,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그 안경을 선택하면 됩니다. 제일 많이 불편해 하시는 것들이 핸드폰 보실 때인데요. 핸드폰 보실 때와 모니터 볼 때, 또 각자 어떤 상황에서 어떤 뭐 작은 세밀한 것을 보게 되는지, 아니면 내가 어떤, 어떤 부분에서 제일 불편한 건지 그 부분을 가장 먼저 생각해 보시고 안경을 어떻게 하면 그 부분을 해결할 것인지 전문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